네, 오늘도 코스피가 많이 올랐죠. 네, 코스닥도 많이 올랐고, 네, 코스피는 오늘 삼천이백팔십, 네, 그리고 코스닥도 네, 천사십칠 점 구삼, 네, 다 일 점 삼사 퍼센트 코스피는 올랐고요. 코스닥은 일 점 일사 퍼센트, 네, 이렇게 올랐고요. 아, 오늘은 상승 종목이 한 칠백십삼 종목이 되고요. 그리고 하락 종목은 백사십구, 예, 보합은 한 오십이 종목. 예, 전반적으로 좀 많이들 올랐죠. 예. 그리고 오늘 삼성전자 의미 있는 자리예요. 예, 삼성전자하고 카카오 지금 많이 올랐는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삼성전자는 오늘 일 점 팔사 퍼센트 올랐고요. 지금 팔만 이천구백 원. 네. 그리고 카카오도 십사만 구천오백 원, 오늘 삼 점 팔이 원 많이 올랐네요. 네. 삼성전자도 이제 지금 거의 한 몇 개월인가요? 칠 개월 동안은 계속 보합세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의미 있는 자리를 만들었어요. 이제 네. 걱정 없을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이제 많이 오른 거는 또 외인들이 그 매수를 많이 했죠. 예. 카카오도 오늘 마찬가지고요. 카카오도 계속 보합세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하다가 오늘 삼 점 팔이 퍼센트, 예. 여기도 의미 있는 자리인 것 같아요. 네. 걱정 없을 것 같아요. 예. 걱정 없을 것 같고, 내일도 주가가 이제 기대가 되고요. 예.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요거예요. LX세미콘. 예. 한번 보시면 계속 이제 조정을 받고 있다가 이제 오늘 영 점 오 퍼센트 올랐는데요. 어, 이 회사는 반도체 개발하고 이제 제조, 예, 이걸 이제 주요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고요. 어, 지금 엘지 그룹에 소속되어 있고요. 그리고 핵심 부품은 이제 뭐 이런 거 디스플레이 패널 같은 걸 이제 생산하는 회사고요. 매출도 좋고 영업이익도 아주 괜찮은 회사예요. 예.
이거는 이제 꾸준히 오래 가져와 보세요. 예, 좋은 종목이고 등락은 있을 수 있겠지만 언제나 어, 우상향 할 수 있는 종목일 거니까요. 예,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십일 년 삼월에는 이제 전년 동기 대비 이제 매출액이 구십 퍼센트, 영업이익이 사백육 퍼센트, 당기순이익 이백구십육 퍼센트. 예, 글로벌 반도체 업체 순위 오십 건 진입 예상이 됩니다. 예, 종목 좋은 회사예요. 예, 저도 하고 이제 하고 있고요. 예, 디스플레이 시스템 반도체 핵심 부품, 토탈 솔루션 제공한 수입 의존도가 높았던 제품들을 국산화했습니다. 이게 의미 있는 거죠. 재무제표를 한번 볼게요. 최근 연간 실적이 보시면 매출액이 꾸준히 늘고 있죠. 예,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늘고 있고 당기순이익도 그렇고 오늘 분기 실적 같은 경우도 예, 좋습니다. 예, 좋고 예전에 이제 그 실리콘 워스라고 이 이제 상호를 쓰다가 바뀌었죠. 예, 바뀌었고요. 이 LX세미콘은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 영업이익이 칠백칠십삼억 원 전망을 하고 있고요. 예, 매출액은 사천삼백이십구억이고요. 예, 그리고 영업이익도 삼십 퍼센트 증가해서 칠백삼십삼억. 예, 그리고, 어, 이 시장 컨센서스를 되게 상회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디디아이, 이게 뭐냐면 디디아이 공급 부족에 따른 제품 가격 인상과 티비 및 아이티 부분의 출하량 증가 예상이 된답니다. 예, 모바일 부분의 실적 감소가 예상되기도 하지만 대형 디디아이 부분의 실적 성장이 크게 상회할 전망이라는 거니까요. 요 점, 예, 요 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차량용 반도체, 이 차 전지 반도체 시장 저변 확대 예상. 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매출액, 영업이익 보셨고, 예. 보시면 이제 이피에스도 꾸준히 상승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에 이제 소개시켜 드릴 거는요, 시디즈입니다. 시디즈. 예. 아, 오늘 주가가 올라져서, 예. 아, 조, 기분 좋으신 분들 되게 많을 것 같아요. <laughs> 시디즈도 보시면, 아, 조정이 길었죠. 예. 일단 삼 개월, 사 개월 정도, 삼 개월 정도. 지금은 이제 이십평선 지지를 받고 있어요. 네, 지지를 받고 있고, 오늘 같은 날은 좋은 날이죠. 네. 영 퍼센트네요. 네, 보합세 오르진 않았는데요. 음.
시디즈에 대해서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디즈 같은 경우는 가구회사죠. 예, 의자 가구회사고요. 지금 이제 매출이 이제 많이 나왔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은 우리 국내 시장에서는 이제 브랜드가 인지도가 이제 일 위죠. 일 위인데 이게 이제 아마존에서 예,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삼월 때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이 이십육 퍼센트 증가했고요. 영업이익도 삼십육 퍼센트, 당기순이익도 삼십칠 퍼센트. 네, 아주 좋은 회사죠. 네. 그러면 매출 한번 볼까요? 시디즈는 오늘 보합이고요. 네. 뉴스는 뭐 사무용 가구 수요 회복 뭐 이런 것들, 온라인 판매 채널 고성장, 수익성 이런 뉴스들이 있고요. 어, 매출은 여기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어, 작년에 좀 많이 나왔네요. 네. 그리고 보고서 한번 볼게요. 시디즈는 여기, 여기 지금 보시면 음, 동남아 북미 지역을 중심으로 수출을 확대할 계획이고, 북미는 아마존을 통한 수출이 점진적으로 확대되고 있다. 예. 동남아 지역은 베트남 생산 공장, 예. 아직은 가동하지 않는데요. 만약에 허가가 떨어지면은 이제 바로 생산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하이엔드 사무용 의자, 게임 의자 등의 제품 라인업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예. 아무래도 매출은 더 늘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시면 십구 년도, 이십 년도 매출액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 이십이 년, 이십삼 년도 예, 예상은 꾸준히 늘어갈 것 같고요. 예, 좋네요. 네. 영업이익률도 이제 팔, 한 팔 퍼센트대. 네. 분기 실적인데요. 네. 작년보다는 올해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직은 이제 수출보다는 내수, 네, 내수가 좀 많은 편이네요. 네, 오늘 이 두 종목 한번 알아봤고요. 어, 주가를 한번 보시면 아까 시디즈 같은 경우는, 아, 뭐 세미콘 먼저 보죠. 세미콘은 이제 좀 올해부터 쭉, 올해 초부터 좀 많이 올라왔어요. 예, 올랐는데 그래서 저는 늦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도 늦지 않다. 네, 투자해도 좋다. 부침은 있을지언정 은 우상향이다. 네, 결론은 그렇고요. 시디즈도 마찬가지로 칠월, 오월 달부터 좀 조정이 있었고요. 지금 자리에서는 사실 한번 해볼 만한 자리인 것 같아요. 네, 관심 있으신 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